저희 집 현관인데 이렇게 양쪽이 다 신발장이고 문에는 친구들이 선물해준 명태와 애들 옷들, 그리고 <laughs> 아 더러운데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살아요. 청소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여기는 거실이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laughs> 뭘 보세요? 뭘 보세요? 현관의 오른쪽이 주방인데요. 이렇게 생겼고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세탁실이고 여기에 냉장고가 있고요. 아침 설거지, 아침 먹고 설거지를 안 해요. 이거는 저희 엄마가 사준 비스포크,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몰라요. 냉장고는 제 담당이 아니어서 모르고요. 제가 사놓는 건 낫또, 이거 나도 낫또인데 이거 맛있고, 콜라, 여기에 사과 이 정도입니다. 여기가 원래는 공간이 되게 큰데 저희가 냉장고가 되게 요만한 사이즈여서 여기 그냥 넉넉하게 저희 로봇 청소기, 저희 로봇 이모님 없으면 진짜 안 됨. 로봇 청소기 이모님이랑, 그리고 이건 이사 올 때 산 음식물 처리기 해서 빨래대랑 뭐 이렇게 두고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 주방인데 수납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이 집이. 여기도 있고 수납 보시면 여기로 쫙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이거 우리 어머님이 사준 식세기, 삼성 식세기고 방금 일을 밤에 돌리고 자서 일을 다 끝낸 것 같고요. 사각 스테인볼이고 이 수전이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전 집에는 저희가 사서 달았었는데 여기는 그냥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떨어지는. 아, 그리고 이거 홈메이드에서 세제 짜는 거 이렇게 해서 눌러가지고 쓰는 형태인데 이거 되게 귀엽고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이거 리토에서랑 네이버후드 콜라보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핸드크림 향인데 지난번에 후쿠오카 갔을 때 사왔던 거. 그리고 이거 발뮤다 이게 더 레인지, 그러니까 전자레인지 되고 오븐 되는 건데 오토로 맞춰놓고 전자레인지 돌리면 그냥 알아서 그 온, 뭐 온도를 맞춰서 데우더라고요, 지가. 뭐 이게 작년 아마 오빠 생일 선물로 갖고 싶다고 해서 샀고, 사실은 엄청 예쁜 이 올 스테인리스 재질이 있었는데 그게 좀 더 십만 원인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나, 그 다음 선택지였던 화이트를 샀습니다. 너무 비싸서 그게. 이거 쿠팡에서 그냥 사서 칼 해가지고 달았고, 이거를 음, 이렇게 진짜 잘 붙음. 어떤 하츠 인덕션, 그 다음에 하츠 뭐냐 이거 뭐였냐 이거 이름, 아무튼 그거고요. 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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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드고요. 이거 엄마가 서울 저희 아 엄마가 저희 집 왔을 때 이 집에 무슨 햇반을 아직도 먹냐고 엄청 뭐라 하시면서 당장 카드 주면서 당장 마트 가서 지금 밥통 사오라 그래가지고 오빠가 바로 사왔던 <laughs> 그거고, 그리고 옛날에 행사할 때 이제 끓여봐야지. 행사할 때 남았던 거 에이전시 막대 에이전시 이럴 때 주방에서 보는 뷰는 이렇습니다. 저기가 마당이라서 커튼 열면 애들 뛰어노는 거 보고 저희의 작은 식탁과 의자들이 있고요. 아이고, 이거는 무스카펫에서 나왔던 미히르 식탁인데 지금은 단종됐어요. 뭔가 어, 단종돼서 지금은 안 나오는 디자인이고 되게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이 사각 스테인리스 빈티지한 질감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매그너스 올레센 의자고, 사실 다른 그 원단에 팔걸이 없는 버전도 사고 싶은데 일단 보고 있어요. 여기에는 귀여운 꼬부기, 그리고 제 자취할 때부터 키웠던 뭐더라 이름이?
여기도 다 수납장이고 커튼 되게 예쁘죠? 커튼 촤라라. 이거 커튼 버드나무 커튼이라는 곳에서 맞췄어요. 버드나무 커튼이라는 곳에서 저희 커튼 전부 다 맞췄고, 그리고 창문을 열면 마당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애들 지나다니는 강아지 구멍. 이렇게 밀면 나와요. 이, 여기 구석은 청소를 해도 해도 매일매일 더럽고 포기해야 되는 부분 어느 정도 저희가. 그리고 여기는 애들 물 그릇과 밥, 자동 급식기, 덕배 거. 뭐야, 왜 일어났어? 아니야, 지금 밥 아니야. 주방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laughs> 낑! 낑! 여기 다용도실인데 세탁실이고요. 이케아 장, 쇠, 이거 철제 장 두 개 놓고 캠핑짐 다 쌓아놨어요. 캠핑짐 엄청 다 쌓아놨고, 이거 애기들 사료, 그리고 여기에는 세탁기가 있습니다. 이 세탁기가 건조기랑 그 뭐지? 세탁기랑 합쳐져가지고 엘지에서 새로 나온 건데, 제가 이 스테인리스 재질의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매장에서 어디 우연히 그냥 백화점 놀러 갔다 보고, 아, 이건 진짜 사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구매한, 큰맘 먹고 구매한 것들. 음. 아, 주방 왼편에 보이는 곳이 거실이고요. 거실은 뭐 없습니다. 아무것도. 그냥 소파 있고요. 그리고 소파 테이블 있고, 뭐 여기에서 거실에서 보이는 마당 view가 이렇고요. 음, 오늘 날씨 너무 좋아. 미쳤어. 진짜. 일로 와, 빨리. 빨리. 저게 이제 벨라레코드 그 컬러 스툴이고, 티비 장 대신 티비를 벽에 설치하고 스툴 놓고요. 닌텐도랑 뭐 이거 <laughs> 저기 뭐야 인센스 홀더 같은 장식물 하나 놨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가 아마 삼성이었던 것 같고 칠십오 인치 이거는 아버님이 사준 거고, 닌텐도 걸이도 다 설치해줬고, 이거 다 플스 들어가 있는 거. 미쳤죠 진짜. 이게 저희 소파랑 소파 테이블인데, 어, 이거는 이사 오면서 산 건 아예 아니고 전집에 있던 거 그대로 가졌고요. 소파는, 어, 저희는 그냥 이케아 거 샀고요. 이게 왜냐면 수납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모스카펫 리히르, 아까 식탁이랑 같은 브랜드 소파 테이블. 이거 진짜 핵 예쁨. 제가 이거 이 년 넘게 썼나? 일 년 넘게 썼, 이 년 넘게 썼는데 안 질리고 자리 차지 안 해 보이고 깨끗하게 잘 닦이고 제가 저희 집 가구 중에서 되게 좋아하는 이거는 빌라레코드 이지체어고요. 뒤에 이렇게 생겼고요. <laughs> 귀여워, 이뻐요 이것도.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단단해서 오히려 이거를 단단한 걸 편해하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 제가 비교적 제일 최근에 산 물건, 자라홈에서 산 거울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 예뻐요. 마음에 들어. 너무 예뻐. 나 비강아지예요. 나 비강아지예요. 아이고 예뻐라. <laughs> 빌라레코드 창고 세일 웨어하우스 때 산 vinyl 엘피장인 것 같은데 진짜 저희 집 가구 중에 이것 아까 소파 테이블에 이어서 거울에 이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플스랑 제가 어릴 때 좋아하던 씨디류들 모아놨고요. 스피커 잡동사니들, 여기 오빠 외출할 때 필요한 것들. 그리고 이거는 아 지금 엘피 플레이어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스티비 원더 vinyl, 이건 아마 너바나 앨범. 어 이거 이것도 그레고리 포터 앨범. 어머니한테 쫄라서 받은 거 조정현 vinyl. 어쨌든 거실은 끝입니다. 이것도 이거는 롤 스크린으로 했고. 엄마 기다렸다. 엄마 기다렸다. 기다렸다요. 으아, 으아. 오늘의 처치해야 될 것, 이 침대. 이미 지금 이불이랑 베개는 정리를 해놨고요. 얘를 치우면 됩니다.
이 층 올라오면 일단 왼편에 작은 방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실 여기가 지금 아직 정리를 안 해가지고 다 그냥 일단 임시 방편으로 일단 가구를 벽 쪽에 다 몰아 넣었는데, 손님들이 저희 집에 좀 주말마다 와가지고 원래 아까 캠핑 침대를 펴놨었는데 그걸 방금 치운 상태고요. 여기에는 제가 이제 책꽂이, 유일한 책꽂이가 하나가 있고, 되게 제가 좋아하는 책들 여기 놓고, 뭐 여기는 일본 문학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름대로 좀 여기 고전 좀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모습이고요. 창문 뷰로 이렇게 딱 책꽂이가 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해놨는데, 아마 제 생각에 얘를 옷장으로 옮겨서 그냥 옷 수납하는 선반으로 쓸 것 같고, 책꽂이를 좀 더 큰 걸 사서 배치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임시 방편으로 쓰고 있는 컴퓨터 책상이고, 그리고 요거는 비트라 건데 아직 이렇게 택도 안 떼고, 안 떼고 그냥 쓰고 있고, 이게 진짜 잘 굴러가요. 진짜 잘 굴러. 걸리는 게 하나도 없이. 요 컴퓨터 의자로 너무 잘 쓰고 있고요. 여기 왼편에는 이게 옛날에 전집에서 티비 다이로 썼던 수납장인데 이걸 버리려고 했거든요. 원래는 여기가 다 서랍이었어요. 이렇게 여는. 근데 그걸 그냥 다 떼버리고 얘를 저 페인트 칠하려고 페인트를 이미 저쪽에 사놨거든요. 그래서 임시 방편으로 일단은 어, 책꽂이 용도로 제가 가차에서 <laughs> 나와줄래? 가차에서 뽑은 것들이, 아, 나와줄래 복실아? <laughs> 나와줄래? 아, 제발 나와줄래? 그리고 여기는 오빠의 만화책들과 그리고 결혼, 저의 결혼 앨범. 어, 이거 로고치 아카리 조명인데 후쿠오카에 사왔는데 아직 못 달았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 놔뒀고, 이건 선물 받은 건데 제 이니셜이 새겨져 있고, 여기 동전 넣는 제 연도가 적힌 동전이 있어가지고, 이게 무슨 페니, 페니 지갑? 동전 지갑 같은 데서 그걸 따가지고 액자처럼 만든 오브제라고 알고 있고요.
나중에 이런 것들이랑 제가 좋아하는 책들 소개하는 컨텐츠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 저의 장, 당근으로 구해왔고요. 너무 귀엽죠? 이걸 이렇게 해서 열면 제 뜨개질 장이 있는데요. 지금 정리가 안 됐고요. 그리고 애들이 진짜 웃긴 게 이 구멍으로 실을 자꾸 빼내서 엉망을 만들어놔요. 지금 얘네가 엉망 만들어놓은 실 이거 임시로 담아놨고 덜어놓고, 전에 쓰던 이케아 수납장인데 여기에 또 공간이 있었는데 여기가 원래 화장대 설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이거 슬라이드 수납장 달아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짐들 보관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제 화장대가 있는 곳인데 어, 여기는 서브 화장실이고요. 음, 빌라레코드 화장대 의자인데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이렇게 들어가지고 되게 저 일 층에 의자가 아직 없어서 들고 다니기 너무 좋고, 저 이거 그 스트라이프 패턴이 너무 마음에 들고 방석이 넓어가지고 앞바다리에서 화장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거는 너무 옛날에 산 거라 뭔지 모르겠고, 이거 정면방 이 침실인데요. 애들이 낮잠 자고 있어요. 닭배 왔어? <laughs> 창문이 크게 있고요. 침대가 있습니다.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침대 빼고 지금 공간이 되게 이만큼 비어 있어요. 앞에 침실이 꽤 넓어서. 근데 뭐 지금 아무것도 산 게 없어가지고 미니멀리즘, 강제 미니멀리즘 <laughs> 생활하고 있고. 복실아, 우리 복실이는 맨날 이렇게 혀를 내밀고 자요. 뭐, 음, 여기에 이번에 그 유니클로랑 아, 그 선장 <laughs> 이름 기억이 안 나. 그 브랜드 콜라보 했던 그 제품이고, 여기는 우리 애기들 자는 데고, 엄마 아빠 냄새를 좋아해서 다 헐은 거 여기 일단 버리기 전에 놔뒀어요. 그리고 아침에서 일어나면 창밖으로 항상 이 창으로 날씨를 확인하고 있고요. 옆에는 미니 스툴을 뒀는데 아, 지금 청소를 안 해가지고. 일단 이거 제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사준 조명이고요. 제가 매일매일 쓰는 조명입니다. 이거 좋아하는.
가면은 진짜 옷장과 서랍장 그리고 화장실 있고요. 이거는 이케아 팍스고 그 조립 비용 추가해서 기사님이 여기서 설치해주고 가셨어요. 팍스 그거 제일 큰 거 슬라이딩으로 두 개 설치한 거고. 더럽나? 좀 더럽네. 아, 근데 나름 정리 잘 돼 있는 편, 이 정도는. 거의 평일에는 여기 그냥 막 다 쌓여있거든요. 음, 이거 다 제 티셔츠랑 뭐 가디건 같은 것들. 그리고 이거는 저희의 비니랑 모자인데 지금 겨울용만 빼놓은 거고 그 여름용은 따로 넣어놨. 그리고 이건 제 비니인데 사실 여기서는 산 게 아니고 다 제가 뜬 거예요. 거의 다. 이거 제가 뜬 거, 제가 뜬 거, 제가 뜬 거, 내가 뜬 거, 내가 뜬 거, 그리고 이거 내가 뜬 거, 내가 뜬 거. 여기는 목도리들이랑 제가 좋아하는 엔드언더 모자랑 기타 등등등, 뭐 손수건들, 뭐 기타 모자들 지금. 아직도 자고 있는 복실과 발이 가려운 덕배. 마지막으로 삼 층인데 여기는 뭐가 없어가지고 삼 층 앞집이 보입니다. 사실 삼 층엔 아무것도 없고요. 블라인드 이것도 버드나무 커튼에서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롤스크린이거든요. 이게 제 소재가 진짜 예쁘거든요. 약간 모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진짜 좋아요. 여기에는 좀 더럽네. <laughs> 친구들이 가끔 와서 잘 때 이제 전기장판 틀어주고 자는 침대. 이거 애들이 다 뛰어놀았어. 내 보니까. 그 여기는 짐을 다 짱 박아놨습니다. 뭐 보드랑 사실 짐이 없습니다. 저희 짐이 없고요. 없어서 뭐 짱 박아둘 것도 아직 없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끄고 갈까? 안녕. 엄마 간다. 사실 지금 제가 낮잠 타임이기 때문에 토요일 오후 한 두 시, 세 시부터는 제가 낮잠 타임이라 이것들과 낮잠을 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복신. 안녕. 안녕.